안녕하세요. 직장인 투자자 로그맨입니다. 다들 주말은 잘 보내셨나요? 저는 요즘에 그 주말보다는 평일이 좀 더 기다려지네요. 지금 주식이 너무 불장이기도 하고 어떻게 돌아갈지도 좀 기대되고 해서 좀 더 기대가 되는 평일입니다. 그 주말 상간에 또 뭐 전쟁 관련 이야기도 많이 나오고 아침에 또 디앤디파마텍 디디공일 소식 나왔죠. 지금 이십구 점 삼 퍼센트 올라가고 있고, 알테오젠은 또 엄민용 연구원님이 리포트 나오면서 조금 좋은 그런 소식이 있고, 뭐 리가켐도 쭉 올라가고 있고요. 또 이제 파마리서치도 제가 저번에 기회 영역이라 했는데 지금은 팔 퍼센트대 올라가고 있네요. 천천히 다 말씀드리고, 일단 지수 먼저 알려드릴게요. 지수 먼저 보면 코스피인데 전쟁 때 보면 이십일선 딱 지지하고 올렸죠. 여기도 오늘 아침에 또 내렸다가 그대로 또 지지를 하고 있네요. 굉장히 강한 모습입니다. 오일선 위에서 이렇게 조정받고 지지받고 오늘은 또 다시 올리는 모습 진짜 강합니다. 그 다음에 코스닥 종합, 코스닥은 오늘 쭉 빠졌다가 십일선 지지받고 올라가는 모습인데 이차전지가 좀 안 좋아요. 그렇다 보니까 대비 많이 못 올라가는 모습이고, 코스닥 제약 쪽은 음, 제약 쪽도 오늘은 그렇게까지는 못 올라가는 모습이네요. 음, 일단 오늘 제일 핫한 거죠. 디디공일 아침에 바로 발표가 났던데 지금, 어, 디앤디 상한가 치고 지금 내려왔거든요. 아침에. 아, 진짜 대단합니다. 여기 보시면 디앤디파마텍이 십이 주 만에 글로벌 경쟁자 성과를 따라잡았다. 이렇게 해서 MASH 치료제 디앤디에서 하고 있는 거예요. 직접적으로 디앤디에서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는 이상 이상 일 결과를 발표, 발표했는데 여기 표 보시면 이거 이렇게 크게 하는 곳이 네 개예요. 네 군데. 네 군데인데 디앤디, 아, 이 디앤디 전에 여기서 제일 잘 나온 데가 여기죠. 알티뮨? 알티뮨인가? 음, 여긴데 지금 이십사 주에 칠십육 점 사 퍼센트인데 디앤디는 사 주 만에 오십일 퍼센트가 빠진 거죠. 이게 굉장히 좋은 수치거든요. 그러니까 이십사 주까지 갔을 때는 아직 정확한 수치가 나오진 않았지만 엄청나게 좋은 실적을, 좋은 성과를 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주가는 이렇게 반영하고 있는 거죠. 어, 여기에 더해가지고 이제 미국 쪽에는 비만 치료제 건강보험 적용 추진, 그래서 디앤디만 포함되어 있는 게 아니고 비만 쪽 관련돼서 호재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주가적으로는 이제 갭상으로 띄운 상태라 가지고 이게 어떻게 보면은 임상 이 에이상이잖아요. 그래서 매출로는 직결되는 게 아니라 기대감이 더 올라갔다고 판단하면 될 것 같아요. 전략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쭉 올린 다음에 이제 조정 한번 나올 때 그때 다시 들어가든지, 아니면 지금 조금 매도의 시점을 잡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원래 바이오란 게 임상이 나오기 전에 한번 차익 실현하고 나온 후에 차익 실현하고 이렇게 하는 게 좀, 음, 리스크 관리 면에서는 좋거든요. 만일은 뭐 더 올라가면은 그때는 뭐 내게 아니다라고 생각하면서 보내주고, 원래 그 바이오라는 게 리스크 관리가 제일 중요하다 보니까 이렇게 올라갔을 때 조금 조정받는다 싶으면은, 음, 좀 팔고 그 다음에 이격도를 붙인 상태에서 다시 들어가는 전략이 좋을 것 같습니다. 디앤디파마텍 같은 경우에는 MASH 말고도 지금 발표가 줄줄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러고 보면 뭐 팔기도 좀 애매한 종목인 것 같아요. 디앤디파마텍은 메세라랑 관계도 있고 하기 때문에 꾸준히 지켜볼 종목입니다. 그 다음에 알테오젠. 알테오젠은 오늘 그 또 리포트 관계 나왔어요. 엄민용 연구원님이 리포트 나오면서 거기에 뭐 거기에 대한 리포트는 제가 따로 정리해서 올릴 예정이고, 거기 보면은 에이디씨 피하주사 제형화 이제 새로운 트렌드에 올라타는 날입니다. 지금 알테오젠이 이십 조에 이십 조, 시가총액이 이십 조인데 이 에이디씨에 관한 거는 포함이 안 돼 있겠죠. 당연히 안 돼 있고, 다이이찌산쿄의 대표 ADC항암제 엔허투가 SC 제형으로 임상 일상을 돌입했다고 이제 오늘 나왔죠. 나왔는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그 항암제 대장이 키트루자, 키트루다 자잔, 키트루다인데, 음, 그 다음에 ADC 항암제 엔허투 이게 대장이에요. 그러니까 만일에 에이디씨 엔허투가 되면 이것도 엄청난 파급력을 불러일으키겠죠. 이제 ADC 관련돼 가지고 다 알테오젠한테 뭐 에스씨로 변경해달라고 이런 문의가 들어올 겁니다. 이제 세 개에 남은 거는 할로자임과의, 어, 여기 있네, 있네요. 할로자임과의 특허 무효 심사에 착수해가지고 이 두 번째인데, 이게 다 끝나고 나면은 할로자임은 경쟁 상대가 안 되겠죠. 알테오젠만 남게 되는 거죠. 요거는 이제 그 리포트는 제가 나중에 또 따로 정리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음, 추가적으로 이제 오늘 장세, 그러니까 관심 종목들 보면, 음, 알테오젠은 바, 아, 아직 안 봤구나. 알테오젠 사 퍼센트. 어제 진짜 좋은 기회였죠. 이 전쟁, 그 대외적 변수로 인한 하락은 이런 건 진짜 좋은 기회예요. 이십일 선, 십일 선이구나. 십일 선 딱 터치하고 올라가는 모습 보이고 있고, 리가캠도 똑같죠. 이런 기회의 구간. 에이비엘 바이오는 조금 더 조정을 하는 모습이네요. 이십일 선에서. 음, 티움바이오는 좀 조정을 더 하는 모습이고, 그 다음 펩트론. 펩트론도 옆으로 조정하는 모습입니다. 펩트론도 그 이번에 비만학회 관련돼 가지고 좀 나온 게 많거든요. 이것도 자료를 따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앤디는 야, 오늘 상으로 마감하겠네요. 이 보니까 <laughs> 상한가로. 그다음 뷰티, 뷰티는 휴젤. 휴젤이 이전에 십 퍼센트 하락했던 걸 다 돌렸어요. 뭐 어차피 매출이 확실하니까 이런 거는 이거 조정은 기회죠. 파마리서치도 똑같아요, 지금. 이게 보시면 그 전쟁 여파랑 뭐 인적 분할 같이 돼가지고 이렇게 쭉 떨어졌는데, 파마리서치, 음, 투자자 십삼 일 개인이 다 팔았어요. 그러니까 대주주들, 개인 큰 손들이 다 판 거죠. 그러고 기관이 다 받아내고, 그리고 오늘 칠 퍼센트 상승 해서 이십일 선 위에 마무리하면은 이거는 떨어진 건 이거는 진짜 큰 기회였던 거죠. 이것도. 그 다음 에이피알, 에이피알도 뭐 잘 가고 있고, 그 다음 코스맥스, 야, 뷰티 쪽이 진짜 강합니다. 오 퍼센트. 실리콘투, 실리콘투도 십일 선 지지받으면서 올라가고 있고, 이 파마리서치는, 어, 혹시 그 리쥬란, 콘쥬란 이, 이런 게 지금 여기서 주력 상품으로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이 매출도 쭉 나오고 있고, 그 기본적으로 다 아는 거는 뭐 보톡스, 필러 이렇게 다들 아시잖아요. 저도 보톡스 같은 거는 한 번씩 맞아봤는데 이런 걸 한 개씩 맞잖아요. 이러면은 계속 맞게 돼요. 효과도 좋고, 이거 파마리서치에서 나오는 그런 제품들 이렇게 맞아보면은 후기도 엄청 좋거든요. 이게 한 번만 맞는 사람은 없다는 거죠. 만일에 맞게 되면은. 예. 그만큼 매출 증가도 확실하고 제품도 좋고 하니까 세계적으로 다 잘 팔리는 거겠죠. 그래서 이제 주가도 이렇게 반영을 하는 걸 거고.
그 다음 하이브, 하이브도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일전에 그 대주, 아, 대주주란다. 방시혁에 대한 그런 거는 개인적인 리스크였죠. 음. 이차전지, 와, 이차전지 진짜 눈물 난다, 눈물 나, 이거. 이게 또 깼어, 이, <laughs> 참나. 엘지엔솔이 올라가야 되는데, 아유. 그 다음 삼성 에스디아이도 약세고, 이수도, 와, 사 퍼센트. 야, 진짜 이거 조정을 좀 저도 이거 팔고 딴 데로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언제까지 이어질지도 모르겠고. 그 다음 포스코 퓨처 M, 퓨처 M도 조정이고, 에코프로 비엠 조정, 다 조정이네요. 반도체, 삼성전자 일 퍼센트, 이 퍼센트 하락인데 하이닉스는 삼 점 오 퍼센트대 올라가죠. 우리나라의 대장입니다. 우리나라의 대장. 그 다음 두산에너빌리티. 확실히 밀고 가는 종목들은 다 올라가요. 지금 안 가는 건 확실히 안 가잖아요. 봐요. 못 가는 거는 확실히 못 갑니다. 지금 본인이 들고 있는 게 뭔지 확실히 판단하고 포트를 바꿔야 돼요. 현대오토에버도 예, 장기 이평 위에서 잘 가고 있고, 에스오에스랩은 삼 퍼센트대. 좀 판단을 확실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이차전지랑 자율주행 있는 거 뭐 소액이지만 좀 팔고 딴 데로 옮겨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그 다음에 이제 방산 쪽인데 아무래도 전쟁이니까 좀 수급이 붙죠. 한화 시스템 뭐 십칠 퍼센트. 진짜 가는 종목들만 갑니다. 가는 종목들만. 음. 오늘은 디앤디파마텍이 와 진짜 캐리하네요. 진짜 이, 그러니까 우리가 알아야 될 거는 저런 전쟁은 어떻게 보면 참 슬픈 일이긴 한데 지금 주가 빠지는 거는 대외적으로 빠지는 거예요. 지금 보면은 선물, 선물이 얼마지? 영 점 이칠 올라가고 있네요. 나스닥 선물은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 전쟁에 대한 그 외부적 변수기 때문에 이런 걸 구분을 잘 하셔가지고 저번 주 금요일 같은 기회, 기회의 영역이 열렸을 때 딱 잡을 수 있어야 되거든요. 저도 에이비엘 바이오는 조금 더 담긴 했는데 조금 더 조정이 필요한 것 같네요. 아무래도 차트가 제일 이뻐서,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추가적으로 라이센스 아웃에 대한 기대도 있고 해서 조금 더 구매하긴 했는데, 음, 조금 더 조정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에이비엘은. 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제가 알테오젠 관련돼서는 따로 영상도 제작하고 지금 펩트론도 지금 좋은 소식이 많거든요. 펩트론 관련 이야기도 따로 제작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